안녕하세요. 자, 두 시간 전에 운영자 노트가 떴는데 대처가 보통 아닙니다, 지금. 자, 일단 크리에이터 이벤트를 중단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회수를 한다고 해요. 그 줬던 걸 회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야? 뭐 더 없어? 어, 이게 뭘까? 자, 그래서 제가 에픽세븐과 소오콘 게임을 두 개 하거든요. 자, 며칠 전에 확률 논란이 떴어요. 확률 논란이라는 게 다들 엄청나게 민감한 사안인 건 아시잖아요. 자, 그런 게 이제 가장 높은 성급인 오성인 거, 오성과도 약간의 연관이 있어 보여가지고 유저들이 파고들려는 찰나에 새끼들이 바로 사과받고, 그것도 게임 내에서 가장 비싼 재화 오십 개를 무료 뽑기를 바로 때려버려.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 저 정도 스탠스를 잡고 미안하다고 하는데 더 파서 뭐 하겠노. 서로 제, 서로 좋은, 좋게 좋게 끝내자. 너희는 이제 실수한 거 실수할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는 거 아이가, 운영하다 보면. 그래가지고 어, 확 넘어가는 거죠. 이게 성의라는 거잖아요. 성의. 성의를 표시했는데 이거를 받고, 아, 씨발, 그럴 수는 없지. 이걸 또 뜯어봐야지. 어, 이럴 정도로, 그러니까 그 뭐냐, 논란이었을 뿐이지 막 엄청나게 키울 사안이 아니었기 때문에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소오콘 논란? 응? <laughs> 문제될 거 없어. 이게 첫 공지였죠. 문제될 거 없는데요. 우리 본사 시키는 대로 했는데요. 자, 이제 유저들이 개불타니까 어, 이벤트 삭제 끝. 어, 이게 뭔데? 이거 빠졌잖아. <laughs> 이거 어디 갔는데? 실수라고 치부할 수 있게 운영 미숙이라고 그냥 치부하고 좋게 좋게 넘어갈 만한 사료를 아예 건너뛰어 버리면 이게 아 다르고 어 다르고라 가지고 글을 잘 못 쓴다면은 성의라도 표시를 해야죠. 그런데 아무것도 없으면 뿔난 사람들은 어떡하고, 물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예 상관없는 어, 미미한 재화일 수도 있겠지만 뿔난 사람들은 어떡하고. 자, 왜 유저들이 뿔이 이렇게까지 났을까 한번 알아봤는데, <clears throat> 간섭의 힘, 오만의 천 사건, 여기까지는 뭐 괜찮아, 그럴 수 있다 쳐. 여기까지는 저도 사람들이 어, 게임사가 신뢰를 잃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랐어요. 여기까지는 오만 천 사건까지는 오만 천을 받았는데 어이씨 존나 많이 받네, 이 정도까지 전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뭐 이래 많이 받냐? 개부럽다. 나도 열심히 해서 어, 이거 받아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늘로 되니까 어떤 유튜버가 막 십만 개를 자랑하고 다녔대요. 이걸 십만 간섭의 힘을 이런 이벤트가 아니라 미리 이걸 받아가지고 이걸 <laughs> 써도 써도 뭐 줄어들지 않는다나 막 그딴 소리를 하고 다녔다네요. 아, 이런 걸, 이런 걸 만약에 핵과금이 봤다. 그러니까 핵과금 형님들이 바로 <laughs> 어이, 핵과금 형님들이 바로 뿔났죠 지금. 핵과금 형님들 바로 뿔나가지고 아이디 변경해서 저 시위하고 있죠. 아니 솔직히 슈퍼 계정이 있다는데 누가 과금하고 싶겠어? 나라도 내가 만약 핵과금이라도, 물론 핵과금을 해본 적은 없지만 내가 핵과금 형님 입장이라도 신뢰, 신뢰 그냥 이게 말이가 빵구가 이, 저는 이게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물론 큰 사건이긴 했는데 내 입장에서는 이건 되게 아쉽거든요. 얘가 안 들켰으면, 어, 얘가 안 들켰으면 내가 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그 간섭의 힘을 매달 받으면서 행복 소오콘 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죠. 여기서 뭐 내가 가식을 떨어봐야 개소리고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어쨌든 이거는 아, 아, 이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어, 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좀, 좀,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뭐다? 돌이킬 수 없는 신뢰. 그런데 사과문이 아니라 그냥 공지일 뿐이고, 공지, 넓은 의미의 공지지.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할 거다, 이렇게 할 거니까 보상 같은 건 없다라고 지금 약간 박아버렸죠. 그래서 십 법이라도 솔직히 줄 줄 알았는데 유저들의 허탈한 마음을 달래기 위한 심심의 사과를 드립니다. 이런 멘트가 나오면서 십 법, 이십 법은 줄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고요.